폭염과 쿨 산업을 주제로 진행을 했었고, 두 번째 세션에서는 폭염과 건강 단위에서 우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이 폭염을 어떻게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주제로 진행이 될 거고요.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의 김동우 연구사님 발표가
그래서 온열 질환으로 지금 질병관리본부가 전국 응급실에서 16년에 되게 돌아갔잖아요. 8월 말까지. 그때 17명 집계돼 14분 돌아가셨는데 지금 보니까 17분이거든요. 그러면 17에서 한 그 다음 별 피해가 없다가 최근에 20년 후반 들어서 많이 증가했거든요. 근데도 뭐 양산시라든지 대구 서구, 그다음에 이쪽 부근에서 실제로 사망자가 가장 비슷한 녀석들이 누군지. 그래서 그 결과 막 토너먼트를 시켜보니까 독거노인이 뽑혔는데 지금 보시면은 5인 인구가 증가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매끄럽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
자, 아까 독거노인 슬라이드.
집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 온열 질환으로 사망하면은 지원이 안 됐었죠.
좀 그런 부분이 있으십니까?
일단 저는 이제 연구한 사람이라서 정책 부분은 좀 1년 중에 언제가 제일 위험할까? 물론 8월 초에 기온이 제일 높을 때 사망.
네, 온열 질환자 수가 대구가 오늘까지 해서 한 40명 정도가 나왔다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대구가.
그 어떤 그 대구시가 어떤 부분을 잘하고 있는지, 우리가 광주시가 배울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사실 좀 이제 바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간단한 어떤 카툰이 하나가 있는데요. 이 카툰은 뭐냐면 그